사사기 7장입니다.
제7장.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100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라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시다에 이르고 또 탑밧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우리 7장은 뭐 기드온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좀 깊이 봐야 될 것들이 우리가 이 이제 설교들이 많은 경우 이제 300명이 남는 그 경우들을 뭐 물을 이제 뭐 무릎 꿇고 먹느냐 핥아 먹느냐 이걸로 인해서 막 굉장한 해석에 많은 에너지를 쓰잖아요. 왜 이제 뭐 핥아 먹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이제 300명이니까 그들을 선택했거든요. 그들을 왜 선택했을까요?
우리 그렇게 들었어요. 주위를 돌아보면서 경계태세를 가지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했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수가 적어서 선택한 거예요. 그 팀이 수가 적어서 그런 거니까 많은 설교들이 막 그거에 에너지를 많이 사실 두잖아요. 근데 그 차원이 아니라 여기 보면 그 4절에도 그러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이 이제 2절부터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너를 따르는 자가 너무 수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이 나중에 이제 우리가 8장에 가보면 정확하게 13만 5천 명이 나와요. 그러니까 메뚜기 떼처럼 13만 5천 명이 모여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메뚜기 떼처럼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수가 많다, 수가 많다. 우리 6장에서도 그 부분이 계속 강조됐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7장에 와서 이제 전쟁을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니네 너무 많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몇 명이 모여졌어요? 3만 2천 명이 모여졌거든요. 절대로 많지 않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많아라고 말씀하세요. 왜요? 이유가 뭐예요? 너희들이 했다고 할까 봐서. 너희들이 했다고 할까 봐서 하나님이 수가 많아 줄여. 그래서 10,000명으로 줄이죠. 두려워 떠는 자 다 돌려보내고 그랬더니 2만 2천 명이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온 사람들이 2만 2천 명이었어요. 그럼 10,000명이라도 이들은 이제 전쟁을 하기 위해서 준비된 사람이니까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래도 많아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남는 자, 내가 이제 지금부터 내가 이 사람이 따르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 그 사람이 될 거야 라고 하고 이제 물을 마시는데 두 팀으로 나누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한쪽에는 9,700명이 모였고 한쪽에는 300명이 모였어요. 하나님이 이 300명 선택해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300명을 선택한 거는 물을 어떻게 먹느냐 경계태세가 아니라 수가 적은 팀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예요. 이유는 뭐예요? 내가 했다. 그것 때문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만 힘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의지 안 한다니까요. 하나님은 의지해요. 그런데 어떤 결과가 나오면 아유, 내가 했잖아. 내가 기도했잖아. 이게 있잖아요. 우리는 뭘 조금만 해도 아유, 그래도 내가 남아 있었잖아. 내가 헌신했잖아. 그래도 내가 했거든. 그러니까 아유, 주님이 하셨어 라고 하면서 또 거기다 하나는 딱 얹어요. 그렇죠? 그게 기드온의 모습에서 나와요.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이 어떻게 해요? 내가 한 거예요. 기드온 안에 300명 갖고 13만 5천 명을 물리쳤어요.
그랬으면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기드온이 어떻게 해요? 내가 했어가 또 나와요. 왜요? 여기 보면 기드온의 살짝 모습들이 나오는데, 이제 하나님이 그러니까 참 하나님이 기드온을 굉장히 인격적으로 대우하시는 걸 보여주죠. 야, 넘겼어 라고 하면 이미 끝난 거예요. 그런데 너 혹시 두려우면 가봐. 부하 한 명 데리고, 부라라는 그 부하 데리고 가봐. 그 진영으로 가봐. 그러면 너희가 소리를 들을 거야 하는데 무슨 소리를 들어요? 꿈 이야기를 두 사람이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걸 보면서 좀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기드온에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넘겨줄 거야. 미디안을 너희한테 넘겨줄 거야. 하나님 직접 말씀하셨는데도 안 들어요. 그리고 무슨 소리 들어요? 둘이 꿈 이야기는 들어요. 우리가 이 신앙 때문에 우리가 다 미혹돼요. 우리 은사자들의 이제 뭐 얼마 전에도 어떤 누구하고 어떤 사역자하고 얘기를 하면서 뭐 이제 뭐 교회 안에서 이제 기도회가 있는데 약간 은사 기도회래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 부흥되는 거는 거기밖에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기도회가 어떤 기도회냐면 이제 중보 기도자들이 기도를 도와요. 도우면서 이렇게 한마디씩 해주잖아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다라고 한마디를 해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거기만 보인대요. 새벽 예배는 안 나오는데 그 기도회만 모인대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 나한테, 참 목사님 성경만 조금만 보면 거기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 다 들리는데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보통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런 부분들의 말씀이잖아요. 성경 66권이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말씀은 안 들리고 누군가가 나한테 직접 귀에다 들려주는 그 이야기는 믿고 힘을 받는 거예요. 기드온 보세요. 하나님 직접 말씀하셨거든요. 야, 미디안 너한테 넘겨줬어. 너희한테 넘겨줬어. 안 믿어요. 그런데 뭔 얘기는 들어요? 둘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이야기는 믿고 힘을 내요. 기드온이 이거 보세요. 그 이야기, 꿈 이야기 서로 야, 하나가 뭐 굴러와가지고 우리 다 무너뜨렸다 그랬더니 야, 그거 기드온의 칼이야. 그러니까 갑자기 힘이 벌컥 나가지고 여기 15절에 보면요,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나서 돌아와서 어떻게 해요? 일어나! 라고 소리쳐요. 이게 우리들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때는요, 기드온이 우리는 이미 알잖아요. 변질되고 타락되는 이유를요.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오리지널로 듣지 않아요. 늘 사람을 통해서 듣기를 원하고 사람의 말이 먼저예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의 성향들이 우리가 이제 사람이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니까 아무래도 또 영향을 받을 수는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미혹당하고 무너뜨려요. 여기 보면 더 웃기는 게 기드온이 그렇게 해서 막 이제 용기가 나서 일어나 해서 우리 싸우러 가, 하나님 붙이셨어 라고 하면서 뭐가 나옵니까? 잘 가다가 기드온이 18절에 보니까 너희는 나팔을 불면서 뭐라고 얘기하래요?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여기서부터 변질이 시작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아신 거예요. 우리가 조금만 뭐가 잘 되면 스물스물 내 공로의식, 내 기여도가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아싸 이제 됐다. 이게 사실은 그 가나안 전쟁에서의 방법이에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라 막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습들이 자연스럽게 기드온에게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만 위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기드온을 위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이후에 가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늘 이렇게 공로의식이 있는 거, 기여도가 있는 거, 우리가 사역자도 마찬가지거든요. 사역자도 설교를 하고 나면 어떤 때는 이게 성도들이 충만하게 올라온 게 느껴지고, 어떤 때는 훅, 아, 오늘은 정말 안 풀어졌다라는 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 풀어내야 되거든요. 제가 우리 사역자들한테 여기서 아, 목사님이 막 이 설교가 그냥 다 내려놔. 그리고 그 다음 거 준비해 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변질이 언제 되냐면요, 막 충만하면 아, 예, 역시 막 이래요. 그런 마음이 또 살짝살짝 올라오면 그 다음 주에는 어떻게 돼요? 설교 확 떨어져요. <laughs> 이게 저희는 정말 많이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뭔가를 했을 때는요, 바로 주님께 영광하고 어떻게 해요? 잊어버리셔야 돼요. 내가 했던 모든 걸 잊어버려야 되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내가 했던 어떤 것들이 올라와요. 근데 그게 나를 변질되게 하고 나를 조금 하나님 앞에서 멀어지게 하는 그 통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이 그 부분들을 이제 보여줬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깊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일날도 얘기한 것처럼 마태복음 13장에 이제 보화를 발견한 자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던져서 그 밭을 사잖아요. 그럴 때 그게 어떻게 해요? 당연한 거예요? 아니면 수고한 거예요? 당연한 거잖아요. 그 보화가 더 귀한 거니까 자기가 모든 것을 버리고 그거를 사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게 수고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한 거에 대한 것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한 거여야 돼요. 수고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헌신이라는 단어가 엄밀하게 말하면 맞지 않아요. 그냥 우리는 당연하고 내가 해야 될 바를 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헌신이라는 거, 수고라는 이름으로 자꾸 덮여지니까 자꾸 조금만 저기 하면 내 기여도가 올라가고 내 공로의식이 올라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들이 제가 이 부분들을 보면서 다시 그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이 생각이 났어요. 우리가 잘 됐을 때, 내가 뭔가 헌신하고 내가 헌신한 것들이 어떤 결과가 나타났을 때 바로 어디 자리로 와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예수님의 기도가 그랬잖아요. 예수님의 기도가 문제 있을 때 한 것보다 대부분 어떻게 해요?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을 때 다시 분리해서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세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끝까지 그 마음들 가지고 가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뭔가를 헌신했어요. 헌신했는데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모든 것들을 올려보내고 다시 하나님 앞에 서야 우리의 마음이 그것 때문에 높아지지 않고 기드온처럼 변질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7장을 보면서 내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인지 어떤 사람의 말을 믿는 믿음인지 좀 한번 점검해보고, 또 내가 했던 것들을 자꾸 거기에 내 마음을 집어넣는 건 아닌지, 나의 기여도와 공로를 집어넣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면서 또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기드온이 미디안 또 군대를 상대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 또 듣게 하신 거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수의 싸움으로 생각합니다. 너무 강해서, 적들이 너무 강해서 우리는 또 부족해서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기드온의 그 싸움을 통하여서 수의 싸움이 아닌 것을 또 보게 하신 거 하나님 감사합니다. 누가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를 하나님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면 적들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 상황과 환경이 아무리 안 좋아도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말씀에 입각한 믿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라면 신뢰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혹시라도 하나님 공로의식이 있다라면 그것들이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다 올라가게 하시고, 나는 무익한 종이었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다시 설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건강하게 하나님 아름답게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또 가지고 오신 문제를 놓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